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기아의 미국 시장 효자 모델인 텔루라이드가 다시금 국내 출시의 불씨를 살릴지 모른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텔루라이드는 미국 시장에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요. 올해 1월에서 4월 미국 시장에서 3만 5천 대가 팔리며 전년 대비 17.9%의 증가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때 미국에서는 텔루라이드를 사려면 2만 달러의 웃돈을 줘야 하는 해프닝도 있었죠. 미국의 한 매체에서는 2023년 최고의 가족용 차로 텔루라이드가 뽑힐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그런 텔루라이드가 출시 초기부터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국내 출시의 루머는 국내 소비자들의 희망 고문만 시키는 격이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국내 공도에서도 가끔씩 목격되는 텔루라이드 차량들은 혹시 설마 하는 희망사항을 낳았지만 역시나였던 것도 사실인데요. 가장 큰 걸림돌은 북미에서 전량 생산되는 텔루라이드 특성상 노조와의 협의 없이는 국내 판매가 불가능하다는 점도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노조도 화성공장에서 텔루라이드의 생산을 요청한 적이 있었다라는 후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기아 화성공장에서는 모하비가 생산 중이죠. 모하비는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2024년 단종 수순을 밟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하비가 없어지는 그 자리를 무언가 채워야 할 상황에 노조의 요청 또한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은 아닌 듯하죠. 물론 국내에는 현재까지 텔루라이드와 겹치는 모하비, 팰리세이드, 그리고 새롭게 출시한 ev9까지 기아의 속내도 답답하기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언론 기사에서도 무언가를 암시하는 듯한 기사 제목들이 나온 것도 뭔가 간보는 듯한 느낌 같기도 한데요. 물론 기사 내용에는 텔루라이드가 국내에 팔고 싶지만 팔 수 없다라는 내용과 회사 측에서는 검토하지 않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어디까지나 이전 텔루라이드 국내 출시설과 비슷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 내용들이 자꾸 다뤄진다는 것은 무언가의 변화가 감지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많은데요. 또한 국내 공도에서 인판을 달고 테스트 중인 텔루라이드 역시 호박 등이 보이지 않는 등 내수용 테스트 차량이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정도의 정황만으로는 텔루라이드의 국내 출시를 섣부르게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텔루라이드가 해외에서 성공적인 지표를 보이고 있고 국내 소비자들 역시 텔루라이드의 국내 출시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만큼 기아에서도 국내 준대형 SUV의 파이를 좀 더 키우기 위한 일환으로 국내 출시를 꼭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기아의 해외 전략형 모델 중 성공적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텔루라이드의 국내 출시 불씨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